안녕하세요, 재경농원입니다. 오늘도 농장에 왔는데요. 오늘은 그 뒤편에 보시면 그 어린 소나무들이 있어요. 솔방울이 떨어져서 그 새순이 나와서 자라온 건데, 보시면은 저쪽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있는데, 바로 밑에 그 호두나무들이잖아요. 얘네들이 자라면 그 호두나무에 필요한 양분을 다 빨아먹어요. 지금 얘 기준으로 제 허벅지 높이까지 자랐는데, 계속 방치하면 제 가슴 높이까지 올라올지도 모르거든요. 그러면은 뿌리가 더더욱 깊숙이 내리니까 양분을 더 훔쳐 먹겠죠. 그래서 캐보려고 합니다.
여기 주변에 소나무들은 다 뽑았고요. 뽑은 소나무들은 여기에 다 놓여져 있습니다. 소나무들은 잘라서 짜잘하게 잘라갖고 이제 퇴비로 활용을 해야죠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